아가서 강해 제오십 강 아가서 칠 장 일 절. 귀한 자의 딸아 신을 신은 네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네 넓적다리는 둥글어서 숙련공의 손이 만든 구슬개미 같구나. 어제 신을 신은 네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에 대해서 다루지 못했지요. 남편 앞에서 춤추는 여자의 모습은 귀한 자의 딸처럼 기품이 있습니다. 부인이 남편 앞에서 춤을 춘다는 것은 자기만의 매력을 과시하는 행위죠. 신부의 갈고 닦은 매력을 마음껏 뽐내는 자리, 남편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인 것입니다. 여기서 신부는 자기를 확실하게 어필해야 합니다. 이건 성도가 그리스도 앞에서 성도됨을 확실히 보여주는 것과 같은데요. 남자는 춤추는 아내의 발부터 시작해서 다리, 배꼽, 가슴, 목, 눈, 코, 머리카락에 이르기까지 아내의 아름다움에 탄성이 터져나옵니다. 더 나아가 이제 아내의 뜨거운 사랑을 나누기를 원하게 됩니다. 신부의 춤이 결국 사랑의 연합을 만들어내는 장면이죠. 이것은 이렇게 신부로서 춤을 잘 추면 남자의 마음을 사로잡는 것은 결국 성도와 그리스도의 관계를 묘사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 첫 단계가 신을 신은 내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성도의 우아하고 활동적인 모습을 표현한 것이죠. 왜 신을 신은 내 발이 아름답다고 했습니까? 로마서 십 장 십오 절에 보면 본의 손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요 함과 같으니라. 성도는 복음의 신을 신고 하나님 나라를 전파할 때 진정 아름다운 것입니다. 지금 술람미가 춤을 추고 있지만 이는 마치 군대가 사열식을 하고 거기 군대의 총사령관이 열병식을 하는 모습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는 성도가 단순한 자기 매력 발산을 위한 춤이 아니라 성도는 십자가 군병으로서 자신을 무장하고 자신의 위력을 과시하는 기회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내 넓적다리는 둥글어서 숙련공의 손이 만든 구슬개미 같구나 라고 한 것입니다. 왜죠? 넓적다리가 균형 잡히고 튼실하게 아무리 험한 곳을 누비고 다녀도 지치지 않는 모습으로 비춰지기 때문입니다. 아멘.